할렐루야. 오늘 이 시간에는 꿈이나 환상으로 뱀이 보일 때 드러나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의외로 우리 그 신앙인들이 어, 이 꿈으로 때로는 환상을 봤을 때에 이 뱀을 이렇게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꿈의, 꿈과 환상 중에 나타나는 이 뱀의 역사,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? 어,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잘 알지 못해서 어, 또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, 또 이런 문제 가지고 이제 찾아와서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아, 얼마 전에도 한 권사님이 예, 찾아오셨는데, 어, 자기의 그 이 사위와 딸이 그렇게 이, 이 분쟁이 심하고 다툼이 심하고, 어, 심하고 그래서 지금 이혼 직전까지 이, 가는 상황이라서 부모의 마음으로서 그게 안타깝잖아요. 어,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서 상담하는데, 어, 기도하다 보니까요, 그 이 딸과 사위 속에 그 뱀이 그 이 혀를 날름거리고 있더라고요. 여러분 잘 알다시피 뱀은 혀가 갈라져 있잖아요. 계속해서 그 가정을 이간질해서 깨트리고자 하는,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서 계속해서 분쟁과 다툼과 그리고 갈라지게 하는 역사, 아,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것이죠. 그래서 아, 아, 그 뱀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이제 이 권사님이 깨닫고 나서, 아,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여주셨다면은요, 바로 이제 이 한, 한 이십 일 정도 작정 기도를 해서 물리치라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또 이제 이 사위와 딸을 위해서, 어, 예, 그, 이, 그 딸 속에 역사하는, 사위 속에 역사하는 뱀과 같은 사단은 이 떠나갈지어다, 이렇게 작정하고 대적기도 하겠다고 하시면서 가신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교회가 어려울 때에, 어, 교회가 큰 어떤 이 환난과 시험이 처할 때가 있었어요. 어, 그 내용은 내가, 어, 유튜브에도 한번 그런 내용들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. 아, 여러분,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 가르쳐 줄 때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, 어, 구하옵소서. 아, 주기도문 때 마지막에 이제 그런 내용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 우리 신앙생활 하다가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또 평신도 누구든 다, 어, 시험이 찾아오죠. 저는 교회 하다가 그 예상치 못한 이런 시험이 찾아왔습니다. 어, 아, 교회가 부흥이 돼서 성전을 사가지고 이제 한 백 평 정도의 그 상가 성전을 사가지고 이사를 갔는데, 어, 기존 지역에서 한 어, 버스로 한 세 정거장 정도의 거리로 이 건물을 이렇게 사서 옮겼는데 초신자들이다 보니까요, 거리가 멀다고 해서 좀 불편한가 봐요. 그래서 집하고 좀 떨어졌다고 해서 어, 불편함을 느껴서 한 가정, 두 가정 떠나지더니 어떤 날은 바로 이 <laughs> 열대 가정이 이렇게 막 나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예상치 못한 교회에 어떤 그 환난의 바람이 이렇게 불었을 때에 정말 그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 나와 사모가 이렇게 이 늦게까지 이 철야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. 한 새벽 한 시까지 이렇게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께서 내 눈을 열어서 환상을 보게 하는데, 어, 그때 당시 어, 우리 성도 중에 한 가정의 거실이 보이고 그 거실에 남아있는 성도들이 모두 모여서 수근수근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 머리 위에 어, 뱀 두 마리가 혀를 날름거리고 있었어요. 아, 이거 교회를 회파하고자 하는 사단의 역사라는 것을 제가 알고 아내한테 말했지요. 그리고 아무래도 그 집을 가봐야 되겠습니다. 내가 이제 아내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랬더니 아내는 이제 본인이 본 게 아니니까 이제 이성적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유, 지금 새벽 한 시가 가까워지는데, 아, 그들이 직장 생활하고, 어, 기도 생활도 잘 안 하는 그, 그런 분들이 이제 이 시간에 모여 있을 리가 없지요. 그렇게 얘기했는데, 그래도 하나님이 저에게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아, 그 집 한, 이 승용차를 몰고 가게 되어지면요, 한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이다 보니까 한번 갔다 오겠다. 만약에 거실에, 밖에서도 그 거실에 불이 켜져 있으면 보이잖아요. 불이 켜져 있으면은 아, 아직 자고 있지 않는 것이니까 내가 이 <clears throat> 초인종을 눌러서 한번 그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하고서 어, 가, 어, 가게 되어졌죠. 어, 그런데 그때 또 성령의 음성이 들려오는데 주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너는 그곳에 갔을, 갔을 때에 이렇게 말하라. 가룟 유다가 아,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팔아먹고 후회해요, 후회해서 목매달아 죽을 줄 알았다면 그 짓거리 했겠느냐, 이 얘기를 하고 와라, 그렇게 하셨어요. 저 무릎을 탁 쳤습니다. 음. 그렇지. 가룟 유다가 그렇게 은 삼십 냥에 예수님 팔아먹고 후회해서 목매달을 줄 알았다면 그 짓거리 했겠습니까? 근데 바로 그들이 모여있는 모습이 예수님 팔아먹는 그 뱀의 그 이 역사라는 것을 주님이 깨닫게 해주셨죠. 어, 그리고 나서 어, 도착해 보니까요, 거실에 불이 켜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웨딩을 놀리고 한, 한 일 분 정도 지나서 문이 열렸는데 놀랍게도 그곳에 남아있던 성도들이 바로 다 모여서 교회에 대해서 수근수근하고 있었더라고요. 아, 이게 바로 뱀이 교회를 회파하기 위한 그런 역사였고, 그때 나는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환상으로 보여주셔서 교회의 큰 시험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. 저는 떠둥거리며 주님이 알려준 대로 보여준 대로 그대로 말하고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교회를 지키시고 세우신 것이지요. 아, 또 이 성도들이 많이 보는 것이 뱀이 어두운 곳에 조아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바로 내 집안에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또 어떤 환경 속에 조아리고 있다면은요, 틀림없이 그 가정에, 그 교회에 틀림없이 뱀과 같은 더러운 어떠한 음란, 미움, 다툼, 어떤 여러 가지 분쟁들이 지금 이 준비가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아, 이런 거를 하나님께서 미리 방지하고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봤다고 하면은요, 바로 우리 가정에, 우리 교회에, 우리 환경 속에 역사하는 더러운 뱀과 같은 사단은 떠나갈지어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대적해서 물리치셔야 할 줄 믿습니다. 때로는 어떤 종에게 보면은요, 그, 이, 그를 뱀이 칭칭 감고 있는 모습을 볼 때도 있습니다. 이것은 바로 그 종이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사단이 가로막는 역사가 있는 것이지요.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원활하게 활발하게 하지 못하도록 때로는 환경으로, 사람을 통하여 질병으로 계속해서 가로막는데 그 배후에는 뱀이 그렇게 지금 역사하고 있는 것이지요. 이거 똑같이 하나님의 보여주셨다면은요, 바로 그 영적인 세계에 일어나는 일이다 보니까요, 그 보여주신 그대로 뱀처럼 나를 감고 있는 나의 목회를, 나의 집안을 이 역사하고 있는 이 사단은 다 끊어질지어다, 다 따라갈지어다, 다 풀어갈지어다. 이렇게 마귀를 대적하라. 아, 그러면 주님께서 이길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. 특히 이 뱀도 아주 아주 실뱀처럼 가는 뱀들도 있고요. 또 이 꽃뱀처럼 그런 뱀들도 있고, 구러기처럼 아주 이 굵은 뱀들이 보이기도 하고 너무 큰 뱀도 있습니다. 바로 이 용으로 보이기도 하고 막 그럽니다. 실제적으로 우리가 용은 본 사람이 없지만은 그 용과 같은 그런 그 이 상황으로 드러나기도 하지요. 이것은 바로 뭘 얘기합니까? 즉 사단의 크기와 역사가 다름을 얘기합니다. 크면 클수록 그 사단의 역사가 강력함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지요. 그러므로 이 다양한 뱀의 역사, 어떤 이 그 하고 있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아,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, 내가 아, 뱀이 보이게 되어지면요, 아, 우리 집안에, 나의 삶 속에, 또 우리 교회에 악한 이 뱀과 같은 더러운 그 이 사단이 역사하고 있구나. 이걸 하나님께서 바로 보여주시고 이기게 하기 위해서 보여주신 것을, 어, 보여주시는 것을 깨닫고 꼭 축사하셔서 아, 우리가 승리해 나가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! 감사합니다.